기술을 통해 도구를 개발합니다. 개발된 도구는 기술과 환경에 의해 지배된다 할 것입니다. 1. 구축. 구축된 도구는 계획에 따른 사업 분류에 따라 환경을 조성합니다. 2. 이해. 구성된 환경에 따라 도구를 이해합니다. 3. 융합. 이해된 도구는 또 다른 환경과 상호작용하는 융합을 통해 합력을 합니다. 4. 공통분모. 융합된 도구는 명분과 실리를 통해 공감대 형성을 이루고 명백한 사업으로 성장합니다. 5. 필요, 충분 조건. 성장한 공감대 형성의 구성은 필요한 충분 조건에 따른 조직이 구성됩니다. 기술을 통해 도구를 개발합니다. 개발된 도구는 기술과 환경에 의해 지배된다 할 것입니다. 6. 과정. 목적에 따른 목표는 추진하는 이들의 소신과는 달리 또 다른 문제가 이야기되는데 이는 선배가 없는 개척이기 때문이라고 변명할 수 있습니다. 7. 개척. 서로 다른 혁신자 모두의 과정은 동일하다 할 것입니다. 이를 한계와 극복이라는 명제로 결과는 또다시 질서와 규칙을 통해 개척되어야 할 것입니다. 8. 행동강령. 서로 다른 다양한 환경에 다른 생태계가 구축되었다며 이를 기반으로 구성된 질서 및 규칙은 행동강령으로 준수하는 것 필수 항목이라 할 것입니다. 9. 질서와 규칙. 행동강령을 준수해야 하는 주된 상황은 무엇인지 한계에 따라 매번 고심을 해야 할 것이며 반드시 주된 사항에 따른 질서와 규칙이라는 범주를 상호 간에 지켜야 할 것입니다. 10. 주된 사항. 목적과 목표를 통해 공감대를 형성하게 되고 이를 통해 구성된 사업 분류는 체계적으로 조직화될 것입니다.
이를 순조롭게 한계와 극복이라는 과정을 행동 방향에 따라 범주를 지킬 때 비로소 우리가 모두 영원한 사업, 취지 및 목적에 반하는 주된 상황을 알게 될 것이고 알 필요가 없다는 당연한 것이라고 할 것입니다. 11. 결여. 지시와 보고 그리고 일지가 바로 위 사항에 대한 사업단 모두의 키열쇠라 할 것입니다. 이는 변명도 합리화도 이간질도 이유가 없는 결과적 지배라는 사업단의 혁신사항이라고 하는 주된 사항의 다른 항목으로서 꼭 엄수해야 할 것입니다.